자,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부자 되자 주식부자입니다. 자, 오늘 유니셈이 장중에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자, 미국 반도체 투자 재개 소식 때문에 수혜주로 엮이면서 수혜주 기대감 때문에 수급이 투심이 개선돼서 수급이 유입되고 있고, SK증권 역시 목표가를 상향 조정했는데요. 자, 목표가를 얼마나 상향 조정했는지에 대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다음에 투자하심에 있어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브리핑 하기 전에 그 전에 저희 채널 여의도항해사라는 저희 채널, 여러분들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 그런 채널입니다. 눈으로만 지켜보고 계시지 마시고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은 보다 발빠르고 유익한 정보를 영상을 통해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브리핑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유니셈은요, 현재 시간, 어, 사월 십칠일, 현재 시간 두 시 십일 분 기준으로 유니셈은, 어, 전일보다 이천백칠십 원 정도 상승한 플러스 이십이 점 칠공 퍼센트로 만 천칠백삼십 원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올라간 배경은, 자, 미국이 반도체 투자 재개의 수혜의 기대감 때문에, 어, 이렇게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고 있어요. 자, 미국 정부가 인텔이나 티에스엠씨에 이어서 삼성전자에도 반도체 생산 지원 보조금을 확정하면서 유니셈이 수혜를 볼 것이라는 그런 증권사 분석에, 어, 풀이되면, 풀이돼서 수급이 몰려, 몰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스케이증권이 기존에 목표 주가를 구천 원으로 잡았었는데 목표 주가를 만 삼천 원으로 올렸어요. 왜냐? 왜 올렸냐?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십이 퍼센트 증가한 오백칠십구억 정도, 일 분기 영업이익도 이십팔 퍼센트 정도 증가한 오십오억으로 예상을 했기 때문에 이 매출과 영업이익에 맞서서 산정해 보면은 만 삼천 원까지는 올라가야 된다, 그런, 그런 전망을 내비쳤기 때문에 투자 심리가 개선돼서 수급이 쫙 몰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근데 사실 이게 오늘 나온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사월 십육일자로 어제 오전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신규 리포트는 사실 어제 나왔어요. 자, 똑같은 내용으로 만 삼천 원으로 상향 조정했고 매출이 올라가고 영업이익이 올라갔기 때문에 어, 이렇게 산정을 했고, 더불어서 이제 반도체 업황이 좀 앞으로 이제 티에스엠씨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어요. 코앞에 앞두고 있고, 어, 인텔과 티에스엠씨에 이어서 보조금 혜택까지 이어지면서 이렇게 산정을 했습니다. 자, 사월 십팔일 날, 어, 티에스엠씨 반도체 기업 티에스엠씨의 실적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주에 티에스엠씨 반도체 기업을 들고 있으신 분들은 티에스엠씨의 실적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예상치로는, 어, 긍정적이에요. 일 분기 순이익이 오 퍼센트나 증가했을 것이다. 왜냐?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가 많기 때문에 일 분기 순이익이 약 구조 삼천억을 기록할 것이다 라는 그런 전망이 우세하기 때문에, 물론 뚜껑을 까봐야지 일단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만 지금 현재는 실적이 좋게 나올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이 반영돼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그런 계기이기 때문에 이 실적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은 자, 유니셈 주봉인데요. 자, 유니셈은 과거에 만 육천 원까지 사월 달에 올라갔다가 그리고 나서 고점을 한 두 번 정도, 세 번 정도 두드리다가 그러다가 쭉 흘러내린 적이 있어요. 그러다가 오천 원까지 내려가면서 저점을 높이면서 다시 재차 반등세를 지금 보이고 있는 그런 찰나고, 과거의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최근에 만 이천 원까지 올라간 상황이고, 에스케이증권이 말한 각 목표가는 만 삼천 원, 요 부분까지는 올라갈 거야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거에 과거에 과거 만 삼천 원에서 만 육천 원까지 올라간 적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좀 브리핑을 했던 것 같아요. 자, 제 눈에도 만 삼천 원까지는 안전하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좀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들고 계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정확한 실시간 대응과 대처가 필요하신 분들은, 유니셈에 대해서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상담 배너에 있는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호로 문자로 칠 번이라고 남겨주십시오. 남겨주시면은, 어, 서포트 무료로 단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제가 한미반도체를 추천한 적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대박나고, 어, 비전이 있는 기업 위주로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한미반도체 칠만 원대 보내서 지금 현재 십오만 원 부근까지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어서 약 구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인데요.
이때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한미반도체가 약 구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인데, 어, 이 한미반도체의 다음 종목, 넥스트 종목 여기 보이시죠? 넥스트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영상 칠 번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호로 칠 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다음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한미반도체처럼 급등할 수 있고 크게 갈 수 있는 종목들 한 귀로 듣고 눈으로만 보고 계시지 마시고 이렇게 같이 받아보셔서 수익을 극대화시켜서 웃는 얼굴로 함께 수익을 보자 라고 얘기를 했었죠. 혼자 가면은 빨리 가지만은 함께 가면은 멀리 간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보냈던 종목이 바로 디아이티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때 당시에 자, 확대해 보면은 삼월, 삼월 이십육일 날 만 팔천 원이었어요. 디아이티가. 만 팔천 원이었던 종목이 오늘 상한가에 안착하면서 이만 팔천백 원까지 올랐죠. 자, 이 종목 여러분들 연락만 줬었더라면은 이렇게 수익을 안겨갈 수가 있었을 것이고, 기술적 분석으로 뭐라고 얘기했냐? 자, 만 팔천 원만 디디면은 반등을 보이고 만 팔천 원만, 만 팔천 원만 찍으면은 재차 반등을 보이고 반등을 보이고 반등을 보여서 이만 오천 원까지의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 부분만 지지가 되면은 이때가 이때예요. 요때가, 요때가 지금 요때입니다. 네, 요때. 여기만 좀 더 눌렸다가 올라갔지만은 요 부분만 지지가 되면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설명하면서 추천을 드렸어요. 자, 이거 영상을 눈으로만 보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신 사람은 굉장히 아쉬울 것 같고요. 반면에 위에 상단 배너에 있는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호로 문자로 칠 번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은 수익을 몇 퍼센트 났다? 플러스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받습니다. 수익 중이에요. 수익 중. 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다음 종목도 나갑니다. 다음 종목이 또 나가니까 이 기회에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꼭 연락 주셔서 한미반도체 디아이티에 이어서 다음 종목 크게 갈 대박날 종목 받아가셔서 수익을 극대화시켜 보기를 바래요. 자, 저는 대박날 종목을, 어, 짤짤이로 이, 삼 퍼센트가 아니라 크게 크게 기본 삼십에서 기본 뭐 삼십에서 많으면 백 퍼센트까지 보고 있기 때문에 천만 원 대비 삼십 퍼센트면 삼백만 원이고요. 일억 대비 삼십 퍼센트면은 삼천만 원입니다.
물론 백만 원 대비 삼십 퍼센트면은 삼십만 원이죠. 자, 이렇게 수익 챙겨가실 분들은 연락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텔레그램에서는 단, 단기간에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하루에 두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어요. 오늘 뭐가 나갔냐? 오늘 유니셈이 나갔고 오늘 율호가 나갔습니다. 자, 오늘 유니셈 어떻게 됐죠? 자, 확대해 보면은 오늘 유니셈이, 자, 보세요. 유니셈 아홉 시 전에 나갔죠. 반도체 업황이, 어, 회복 기대감이 지속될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과 함께 유니셈이 오늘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랐고요. 유로 역시 이천팔백사십오 원까지 올라가면서 급등세를 바-, 보여줘서 둘 다 수익으로 나왔습니다. 자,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안겨갈 수가 있기 때문에 문자 위에 상단 배너로 칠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텔레그램 입장이 좀 나이가 있어서 어렵습니다 라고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문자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로 아홉 시 전에 종목명, 매수가, 목표 수익률, 추천 사유를 작성해서 아홉 시 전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어요. 문자 몇 통? 딱 하루에 두 통씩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두 통 모두 종목, 정보가 들어있는 그런 두 통이니까 이 두 통만 받아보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실 분들도요. 위에 상단 배너에 있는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호로 문자로 칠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무료 이벤트 기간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혜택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매일 아침마다 아홉 시 전에 당일 급등 예상 종목 무료로 문자 또는 텔레그램으로 발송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받아보실 분들에 한해서 상단 배너에 있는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칠 번이라든지 칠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 맛볼 수가 있, 있, 있어요. 여러분들 있기 때문에 꼭 연락 주셔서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 위주로 꼭 연락을 주셔서 저한테 서포트 얻어가셔서 계좌 복구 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영상이 유익했음에도 불구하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